할리우드를 이어 발리우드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인도는 영화 산업이 발달된 나라죠. 이런 인도에서 40대 유명 배우가 급사한 사건이 있었는데 인도의 특이한 움직임이 포착돼 세계인들의 눈길을 끌었습니다. 유명 배우 급사에 발 디딜 틈 없이 수천 명의 사람들이 모였는데요. 이 수천 명의 사람들, 이들은 바로 팬들이었습니다. 충격을 이기지 못한 팬들이 거리로 애도하러 나온 것인데요. 이로 인해 치안당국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사망한 배우인 라지쿠마르는 배우이자 가수, 방송 진행자로 왕성한 활동을 해왔는데요. 생후 6개월 때부터 영화에 출연하는 등 20년 경력을 가진 국민 배우입니다. 당국이 이렇게까지 우려하는 이유는 따로 있었는데요. 2006년 라지쿠마르의 아버지가 사망했을 당시 상심한 팬들의 폭동으로 무려 8명이 사망했기 때문입니다. 이번에도 팬들은 병원으로 몰려와 서로 부둥켜 안고 눈물을 흘렸고 그의 시신이 실린 구급차를 쫓아 달리기도 했습니다. 이로 인해 벵칼루루시 당국은 팬들이 폭동을 일으킬 수 있다고 보고 라지쿠마르의 집 주변에 경찰을 대거 투입하기도 했습니다. 이어 영화관들도 전날 오후 급히 문을 닫기도 하고 대형 주점도 임시로 영업을 중단하기까지 했습니다. 인도의 최대 IT 회사인 타타컨설턴시 서비스도 1,500여 명의 직원을 조기 퇴근시켰습니다. 이에 벵갈루루가 속한 카르나타카주의 주총리는 라지쿠마르의 유족이 평화롭게 장례식을 치를 수 있도록 시민들 모두 협조해달라며 폭력행위 자제를 촉구했습니다. 인도 영화는 춤과 음악이 항상 함께하며 해피엔딩으로 마무리되죠. 인도인들에게 큰 기쁨을 주고 영향을 끼치는 만큼 시민들의 슬픔도 한동안 계속될 것 같습니다. 갑작스러운 이별은 늘 새드엔딩이지만 이번에는 폭동과 사상자 없이 안전하게 마무리되었으면 합니다.